안녕하세요, 씨디엠입니다. 어, Dell의 XPS 십삼 모델인데요. 어, 키보드에 대해 좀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키보드를 보면은 이게 특이하게 지금 이, 이쪽 닿는 부분이 좀 카본 재질의 무늬가 이렇게 입혀져 있는데 위가 이렇게 좀 저항이 좀 강한, 네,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손이 닿을 때 느낌이 좋고요. 키보드도 보면 딱 필요한 키만 딱 정확하게 딱 잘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. 키가 뭐 방향키가 이상하게 들어가 있거나 해서, 어, 버튼 사용하는데 불편하거나 그런 타입은 아니고요. 그리고 이렇게 키가 지금 그 캡록, 캡스록 같은 경우 보면은 눌렀을 때 이제 빛이 이렇게 들어오도록 되어 있어서 바로 확인 좀 쉽게 되어 있는 형태고, 그 위쪽에 있는 function 키, 이렇게 function key lock 같은 것도 있어서, 어, 위에 있는 버튼을 이렇게 바로 function을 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키 방, 어, 키 느낌은 키가 지금 보면 이렇게 흔들어 봤을 때 안 흔들리죠. 그래서 키가 단단하게 잘 잡혀 있고, 어, 키 눌렀을 때 오타율도 좀 적은 타입입니다. 그리고 보면 백라이트가 빛이 들어오는데요. 어두운 곳에서 사용할 때 키보드에 빛이 들어오면은 확실히 사용하는 게 편합니다. 지금 빛이 꺼졌죠. 근데 사용한다고 이렇게 누르면은 빛이 이렇게 딱 들어옵니다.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 사용할 때 <clears throat> 물론 키보드를, 어, 키를 외워서 사용하겠지만은 그래도 만약에 뭐 특수 키를 입력한다거나 그럴 때는, 어, 이렇게 빛이 들어왔을 때 위에, 어, 이렇게 확인하는 게 편한데요. 지금 보면은 네, 그렇게 돼 있어서, 어, 빛이 어둡고 전혀 안 보이는 곳에서도 키보드 타이핑 가능한 그런 형태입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보면은 네, 밝기도 조정할 수 있죠. 끌 수도 있고 중간, 네, 강하게 중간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도, 어, 빛을 조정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밝은 게 또 불편하다면은 또 빛을 끄고 사용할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, 어, 보니, 실제 사용해보니까 좀 어두운 곳에서 활동, 어, 어두운 곳에서 사용하면은 자동으로 빛이 켜지도록 되어 있고요. 뭐, 어, 자신이 뭐 원하는 대로 뭐 끄거나 켜거나 할 수 있습니다. 키보드 백라이트 같은 경우는 고급형 노트북 모델에 보통 사용이 되는데, 이게 또 고급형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됩니다. 보면, 네, 보면 키가 아래쪽에 빛이 들어와서 누워서 사용하거나 이렇게 사용할 때도 네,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키보드 느낌도 좀 보일 텐데요. 지금 글자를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면 이게 터치가 돼서 제가 원하는 대로, 원하는 데 커서를 갖다 둘 수 있습니다. 네, 입력을 네, 지금 제가 손톱이 조금 나와 있어서 지금 볼 때 세워 눌러서 조금 못하게 생겼는데, 그 외에는 실제 사용해 보면은 키보드 느낌이 네, 상당히 좋습니다. 키보드 느낌이 상당히 어, 키가 이렇게 흔들어 봤을 때 이렇게 느낌이 분명히 있는데요. 이렇게 보면 키가 단단하게 잡혀있지 않으면 이렇게 흔들어 봤을 때 키가 키캡이 좀 흔들리는데, 이거는 키캡도 흔들리지 않고 상당히 다 잘 잡혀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누를 때 단단하게 키가 잘 입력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진짜 눌러보니까 네, 키보드 느낌이 네, 상당히 경쾌하고 키보드 느낌 좋습니다. 네, 간단하게 Dell XPS 십삼 키보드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